할렐루야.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 말씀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엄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죄 없는 자, 죄 없는 자입니다. 초막절 축제 다음 날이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한 여인을 끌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이 여인은 간음을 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입니다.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명하였는데 예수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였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이렇게 올무에 걸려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6절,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그들이 원하는 것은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 앞에 덫을 놓았습니다. 예수님은 돌로 치라고 할 수도, 그리고 돌로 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을 돌로 치라고 하면은 예수님은 사랑이 없는 분이다. 그리고 여인을 돌로 치지 말라 하면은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을 정면으로 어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여인은 꼼짝없이 이제 심판을 받아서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급박한 상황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몸을 굽혀 땅에 무엇인가를 쓰시던 예수님은 몸을 일으켰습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예수님은 자기에게 추궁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그리고 여인을 치려고 돌을 들고 서 있는 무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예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죄인들의 양심을 날카롭게 찔러 쪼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서슬퍼렇게 돌을 들고 여인을 치려고 몰려든 그 자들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를 지켰습니다. 여인의 죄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의 간음죄는 그 당시에 돌에 맞아 죽을 중죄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이 간음한 여인을 향해서 돌을 던질 수 있는 자는 그들 중에 죄가 없는 자여야 합니다. 이 간음한 여인을 향해서 돌을 던질 수 있는 자는 그들 중에서 죄가 없는 자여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 자신을, 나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주위에 이런 죄를 지은 사람들을 우리는 간혹 봅니다. 그 사람은 우리가 아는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또는 우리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저 멀리 있는 그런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매스컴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인터넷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너무나 무심하고도 당당하게 그들의 허물과 죄를 떠들면서 마치 내가 의로운 재판관이 된 듯이 그런 사람을 정죄하고 우리의 말로 심판합니다. 그리고 비판합니다.
예수님이 이 시간에 저와 우리를 향해 말씀합니다. 아무개야, 네가 죄가 없으면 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거라. 아무개야, 네가 죄 없는 자이면 저 사람을 향해 네가 돌을 던져라. 그러나 너가 죄가 있다면 지금 정죄하는 그 입을 당장 닫아라. 손에 그 돌을 내려놓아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양심과 돌을 들고 서 있던 그 사람들의 양심을 찔렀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을 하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썼습니다. 9절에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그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씀 앞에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과연 자신이 돌을 던질 자격이 있는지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그들 자신의 죄가 보이고 생각나서 심한 수치감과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숨길 수도 없고 감출 수도 없는 자신만 아는 자신의 죄가가 드러난 것이 부끄러워서 황급히 그곳을 떠나갔습니다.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가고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형벌로 돌에 맞아 죽는 사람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이런 여인을 찾아내어서 죄를 지은 사람을 찾아내어 돌로 쳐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은 오늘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저와 우리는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이 간음한 여인과 같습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의 죄가 다 드러나면 우리는 돌에 몇 번이나 맞아 죽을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마치 의인인 양 죄 지은 허물과 죄를 지은 사람들을 향해서 날쌘 비판을 하고 정죄를 하고 돌을 들어서 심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만 그 돌을 던져 심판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죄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당장 형제의 허물과 죄를 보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판단하는 그 말을 지금 당장 멈추십시오.
바울은 로마서 2장 1절에서 3절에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사람들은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심판하면서 무의식 중에 내 자신은 그냥 의롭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부족함도 아니고 허물도 아니고 우리의 범죄입니다. 여러분, 저 테힐라와 우리 군사님들은 명심합시다. 남을 심판하는 사람은 스스로 죄가 없는 자여야 합니다. 죄를 가진 채 남을 심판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나 자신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심판하는 죄는 더 큰 죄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인의 간음죄가 티끌과 같다면 돌을 들고 심판하는 자의 죄는 들보와 같습니다. 우리는 돌이키고 회개해야 합니다. 죄인은 심판이 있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처럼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옵니다. 정말 부끄러운 사람은 이 세상에서 죄가 드러나 수치를 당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은밀한 죄가 드러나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서 수치가 드러난 사람은 회개할 기회를 얻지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수치가 드러나는 사람은 회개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죄가 드러나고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처럼 심판받는 날이 우리에게는 옵니다. 하지만 더 두려운 심판은 정죄하고 판단하는 죄가 더 무겁고 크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임할 심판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임할 심판보다 상상을 초월하고 더 무거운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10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여인을 정죄하고 돌을 던지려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 사람들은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은 죄 없으신 분으로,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심판주이십니다. 하지만 그 심판주 되신 예수님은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딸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예수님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나도, 하나님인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나도 죄를 심판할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심판주이지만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죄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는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여인과 저와 여러분의 죄를 심판하는 대신에 그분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그 정죄와 심판을 예수님이 홀로 다 담당하시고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여인의 죄를 묻지 아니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모습이 정말 허물과 죄로 넘어져서 그렇게 낙심과 좌절 가운데 있는 그런 형제를 향해서, 그런 이웃을 향해서 돌을 들고 정죄하는 그런 바리새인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품을 수 있는 작은 예수가 되기를 기도하고 더욱 성숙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지난날 우리가 정죄하고 심판한 우리의 지난날의 그런 실수와 허물의 죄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면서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의 시선으로 영혼을 바라보는 긍휼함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로 나아갑시다. 할렐루야.